<clears throat> 우리가 상관격을 감별할 때는 우선 첫째, 신의 왕약을 감별하라. 내 신이, 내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 그것을 보고, 어, 그 다음에 이 옆에 재관이 있느냐, 재관인이 있느냐. 네? 상관격은 재를 생하는 것입니다. 재생관, 그래서 그 재가 관을 생해주고 관이 또 인을 생해주고, 이렇게 해서 내 몸이 강, 강해지면서 그걸 힘을 앞으로 빼주는 것인데, 재가 없이 관이 있으면 상관은 정관을 그거기 때문에 상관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아주 안 좋죠. 그리고 그것이 그 경중을 측정해 본다. 근데 재관이 이때 어느 것이 강하고 약하냐. 그래서 신의 왕양도 보고 재관인의 왕약도 보고, 어, 그렇게 해서 그것이 부족한 것은 채워주고 너무 넘치는 것은 극하고, 이렇게 해서 상관격을 감별하라. 어, 그렇게 이 상관격을 감별하는 이 원칙입니다. 근데 여명이 여자가 상관을 띠면 어떻게 되냐? 여자가 상관을 띠면 남편을 그겁니다. 왜? 관은 남편인데, 여자 입장에서 정관은 남편인데 상관은 관을 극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자기 남편을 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자가 상관을 띠면은 예, 남편을 극한다. 그런데 상관이 있대 여기 마찬가지죠. 재와 인이 같이 있으면은 상관은 재를 생겨주니까 정관을 극하지를 않고, 또 인이 신을 강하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균형이 맞춰주면은 예, 남편이 아주 어, 영달을 하고 어, 현명한 자식이 있다, 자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상관성은 식신상관, 내가 설해주는 성은 아이큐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지능의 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발달해 있으면은 지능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관성은 장점도 많지만은 또 단점도 많습니다. 아주 반항심이 강합니다. 그리고 그런데 두뇌가 명석하고, 그리고 자존심이 강하고 그러면서도 아주 허세가 강합니다. 그래서 아주 자기가 뭐 조그마한 걸 해놓고 생색을 잘 내고 잘난 체하고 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예술적인 방면이나 여러 방면에 다양한 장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변도 능숙하고 어, 그러니 좋은 점도 많고 나쁜 점도 많죠. 그래서 사람이 자기 장점은 살려나가고 단점은 알아서 고쳐가고 그럼으로써 인간이 발전해 가는 것인데, 이 상관은 여러 가지 그 두 가지 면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장점은 살려나가는 방향으로 단점은 고치고 이렇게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 그래서 연주에 가서 상관이 있어, 있다. 그러면 부모 형제가 어, 부모가 좀 불안전하다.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많고 어, 어려움이 많다. 그런 얘기고, 또 월주에나 시주가 있으면은 형제나 자식들한테 그렇게 별로 어, 좋지는 않습니다. 상관성이라는 것은 그래 사흉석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렇게 거기에 있으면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연애 상관이 있고, 아유, 연, 연월에 상관이 있고 또 월에 겁재가 있다. 그러면은 아주 가난한 집 소생이다. 아, 집이 가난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 그렇게 에, 보는데, 그런데 일과 시에 가서 연월에는 그렇게 있지만은 일과 시에서 재와 관이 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가난하지만은 나중에는 부자가 된다. 예, 선빈 후부다. 그렇게 예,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일시에 가서 밑에 가서 상관갑재가 있다. 아까 일시에 가서 예, 재관이 있으면은 나중에 부자가 된다 그러는데, 일시에 가서 상관갑재가 있으면은 그때는 처음에는 가난해도 나중엔 부자가 된다. 아, 이제 처음에는 부자지만 나중에 가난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다시 꼭 알아야 될 것은 이건 예, 여섯 가지 상관, 다섯 가지 상관격이 있습니다. 화토 상관, 토금 상관, 토가 금을 새겨주는 상관, 금수 상관, 목화 상관, 수목 상관. 여기에서 화토 상관은 이 파진될 것을 요한다. 파진이라는 것은 뭐냐? 예, 삼합하고 해서 상관이 강하고 형충파해나 정관이 없는 것. 그런, 그래서 화토는 정관이 없기를 바랍니다. 토금도 관이 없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토금의 관은, 토관은 목입니다. 목이 토를 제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 와서 금수상관, 금수적, 상관격은 이 정, 여기서는 정관이 없어야 좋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정관이 있어야 좋다고 또 그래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것은 조후관계입니다. 음? 이거 금수, 금에서 수를 세하는 거 수는 겨울이에요. 여기 그, 금의 정관은 화입니다. 겨울에 추우니까 화가 비춰줘야지, 조후가 맞아줘야지. 그래서 정관이 필요하다. 목화는 마찬가지. 예? 목화도 조후관계입니다. 목화상관 여름인데 여름에 목의 관은 금입니다. 금생수, 금이 강해가지고서 수를 세, 생해줘야 여름에 균형이 맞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관이 왕한 걸 좋아한다. 근데 수목상관은 재와 관이 같이 있는 것을 바랍니다. 그래서 상관격에 여러 가지 좋은 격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하나만 얘기를 하면 목화통명격, 목화통명격이라는 게 있는데 이 목화통명격은 뭐냐? 음? 남자다운 격입니다. 어? 아주 화끈하고, 어? 겨우가 분명하고, 어? 그런 것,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점도 많고 나쁜 점도 많고, 그래서 우리가 명을 볼 때 자세하게 관찰을 해야 합니다.